안녕하세요. 영어 강사이자 쌍둥 엄마인 크리쌤입니다. 영어를 처음 시작할 때 어떤 교재로 또 어떤 영상으로 또 어떤 자료로 시작해야 될지 막막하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그 마음을 알기에 이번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. 저도 좋은 자료를 찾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들였던 것 같아요. 인터넷 서치도 해보고 또 서점에 가서 자료도 찾아보고 또 책들도 비교하면서 시간을 많이 보내기도 했고 또 안 좋은 자료들을 <laughs> 제가 한 경우에는 나중에 후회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런 엄마들의 후회와 또 노력들을 좀 줄여주고자 이번 영상을 기획하게 되었고요. 이번 영상에서는 정말 좋은 교재, 그 다음에 무료 강의들, 그 다음에 유튜브 자료들, 그 다음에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사이트들, 요런 핵심 정보들만 담았기 때문에 파닉스나 사이트워드에 대해서 정보를 얻고자 하는 부모님들은 이번 영상이 아마 크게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됩니다. 제가 저희 아이뿐만 아니라요, 또 많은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지도하면서 너무 좋았던 자료들만 쏙쏙쏙쏙 담아놨기 때문에 엄마들의 시간과 노력을 줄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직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이 안 되셨다면 설정 부탁드리고요. 이번 영상은 특별히 제가 보여드리는 게 많기 때문에 PPT 자료를 보면서 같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들이 처음 영어를 시작할 때 파닉스부터 시작하게 됩니다. 파닉스는 쉽게 말해서 그 단어의 알파벳이 가지는 소리의 규칙을 알려줘서 단어를 조금 쉽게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을 말을 하는데요. 그래서 따라서 영어를 처음 시작하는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당연히 교재의 선택도 달라야 합니다. 어린 시절에는 사실 같은 나이라고 하더라도 개월수에 따라서 1월생이냐 12월생이냐에 따라서 큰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머니들이 보실 때 객관적으로 아이의 실제 나이를 좀 참고하셔서 교재, 제가 추천드리는 교재를 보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크게 8살 이전, 입학 전과 입학 후로, 초등학교 입학 후로 나눠서 추천 교재와 영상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8세 취학 전에 시작하기 좋은 교재들인데요. 일단 A-리스트사의 베스트 파닉스를 추천드립니다. 제가 이 교재를 추천드리는 이유는요. 노래와 영상으로 그날 배울 파닉스들을 이해한 후에 진행을 하기 때문에 약간 흥미 유발 면에서도 좋았고요. chant하고 노래, 게임, 스티커들도 구성되어 있어서 취학 전 아이들에게 잘 맞는 그런 교재였습니다.
게다가 사이트 워드라고 해서 아이들이 사실 따로 공부하는, 제가 나중에 설명드릴 텐데 사이트 워드도 같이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읽기 능력 향상에도 좋은 교재입니다. 게다가 한국에서 만들어진 교재라서요. 번역이 잘 되어 있어요. 그래서 해당 사이트 가시면 부모님들도 그 해석본도 보실 수 있고 또 교재 자체가 아이들이 좋아하기 때문에 이 교재 추천드리고요. 저는 외국에서 만들어진 교재가 좋아요 하시는 분들은 옆에 있는 Oxford Phonics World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교재를 사지 않아도 웹사이트에서 관련 영상만 봐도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스펠을 쓰는 방법이라던가 또 다양한 부가 자료들도 다운이 가능하거든요. 제가 이거 관련해서는 밑에 링크 걸어 둘게요. 그래서 필요하신 부모님들은 교재 선택하기 전에 해당 사이트 가서 관련 내용 보신 다음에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서 교재도 좋지만 또 영상을 보면서 소리를 반복하여 익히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. 많은 파닉스 영상 중에서 아이들에게 인기가 좋았던 영상을 소개시켜 드릴게요. 처음에는 추추티브인데요. 여기서 이제 A부터 Z까지 한 번의 노래로 파닉스를 배울 수 있습니다. 제가 밑에 링크 걸어 놓을 거고요. 그 옆에 오른쪽에 보이는 것은 키즈티비 1, 2, 3인데요. 이것 또한 아이들이 좀 좋아하는 소리, 음이 있기 때문에 인기가 좋았습니다. 이것도 제가 링크 걸어 드릴게요. 또 춤을 추면서 배우는 파닉스 송도 있거든요. 이건 제가 추가로 또 밑에 설명하면서 링크 걸어 드리겠습니다. 또 교재하고 이런 영상 이외에 무료 영상을 제공하는 데가 있습니다. 혹시 아실 수도 있는데요. www.ebse, e가 English거든요. e.co.kr 가시면 무료 영어 학습 자료가 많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 I Can Phonics라고 있는데요. 이건 저희 아이들이 이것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제가 강추를 드립니다. 설명이 일단 너무 잘 되어 있고 선생님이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학습지 무료 다운로드도 가능하고 아이들이 미션을 성공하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런데 좀 약간 다소 오래되어서 최근에 이제 밑에 보이시는 파닉스 팩토리가 제작되고 있거든요. 이것도 아이들이 반응이 괜찮더라고요. 하지만 저는 좀 오래 듣더라도 I Can Phonics로 하는 거 추천드리는데 한 영상마다 너무 길어요. 그렇기 때문에 모든 100가지 넘는 영상을 다 보기를 추천드리지 않고요. 처음에 A부터 Z까지 소리 익히는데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8세 이후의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8세 이후에 조금 늦게 영어를 시작하는 친구들에게는 이렇게 여러 권의 파닉스 교재보다는 한 권으로 끝낼 수 있는 교재가 더욱더 효과적입니다. 그래서 저는 두 가지 교재를 준비해 봤는데요. 첫 번째는 파닉스 무작정 따라하기입니다. 일단은요, CD가 있고 chant가 재미있어서 소리를 연습하고 또 흘려듣기 하기에도 좋은 교재입니다. 다만 밑에 <laughs> 한국어로 소리가 표시되어 있는데요. 저는 사실 상관없다고 생각하고 지도하기도 편하고 또 아이들이 오히려 잘못 익히는 것보다 좋다고 생각해서 더 긍정적이라고 생각하는데 또 부모님에 따라서는 이렇게 한글로 소리가 적혀져 있는 것을 싫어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럴 경우에는 옆에 있는 Fast Phonics를 추천드립니다. 이 교재는요, 미국의 컴패스 퍼블리싱에서 만든 교재고요. 교재 자체가 8주 안에 한 권으로 끝낼 수 있도록, 완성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제가 놀랬던 거는요, 여기 보면은 이것도 chant가 있는데 약간 chant가 요즘식이에요. 쇼미더머니 같은 데 나오는 예전에 어린이 chant가 아니라요, 조금 감각적인 chant가 있어서 약간 너무 재밌었고요. 또 주사위나 종이 접기 추가 activity도 다 제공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해당 사이트 가시면 다양한 부가 정보도 있고 또 엄마들에게 필요한 해석본도 있으니까 이 두 가지 교재 잘 사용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파닉스 학습을 오래 학습하는 것보다는요, 기본 소리와 규칙을 학습한 뒤에 그냥 반복적으로 단어들을 따로 따라 듣고 하면서 익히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파닉스를 1년간 하는 아이들 많이 봐왔는데요. 사실 파닉스에 적용되는 단어들은 한 70% 정도 됩니다. 따라서 예외 현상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오래 학습하는 것이 아이들이 그런 예외 현상을 받아들이는 것을 힘들어합니다. 그래서 또한 아이들이 파닉스를 익혔다고 해도 모든 글자를 읽을 때 그 규칙들을 생각해가면서 읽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더불어 파닉스를 하면서 소리 읽는 것을 집중하면 안 되고요. 의미도 같이 파악하게 하도록 해야 되는데 이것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담겠습니다. 그러면 파닉스 학습 이후에 무엇을 하면 좋죠, 선생님? 이라고 했을 때 대부분 사이트 워드에 대한 말을 하거든요. 혹시 사이트 워드 들어보셨나요? 사이트 워드는요, 읽기 자료를 분석해서 작성한 리스트입니다. 아이들이 사실 reading을 할 때 반복을 통해서 이제 이해를 하게 되는데요. 사이트 워드 같은 경우는 이미 읽기 자료를 분석해서 가장 많이 나온 단어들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미리 알아놓는다면 읽기 속도감이라던가 정확성을 높여줍니다. 그래서 이 사이트 워드 뜻 자체가요, 보자마자 그 뜻을 생각하지 않고 흡수하는 걸 얘기해요. 그래서 노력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아이들을 학습시키는 것이고, 많은 외국 학교에서도 이 사이트 워드를 사용해서 아이들의 어휘력을 높여주기도 하기 때문에 함께하는 것은 좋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사실 저 같은 경우는요, 저희 아이들에게 따로 지도하지는 않았어요.
왜냐면 워낙 많이 쓰이는 단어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교재를 공부할 때 이 사이트 워드들을 자연스럽게 습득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혹시 꼭 하지 않아도 되지만 파닉스 이외에 좀 아이들 책 읽는 것을 조금 빠르게 하고 싶다라든지 우리 아이는 지금 영어 시작이 조금 늦다라고 생각하신다면 파닉스를 하면서 부가적으로 학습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사이트 워드는 크게 돌치 사이트 워드와 프라이 사이트 워드가 있습니다. 돌치 사이트 워드가 좀 개발된 지 오래되었어요. 근데 돌치 사이트 워드는 이제 kindergarten, 그 다음에 그레이드 별로 사이트 워드를 해놔서 구별을 해놨고, 프라이 박사의 사이트 워드는요, 한 1000개의 단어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전에 없었던 명사를 포함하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두 사이트 워드 다 제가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. 혹시 필요하시다면 다운받으셔서 이 사이트 워드 사용하시면서 익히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이트 워드를 이렇게 다운받아서 무료로 사용하는 것도 좋고요. 사이트 워드도 사실 교재가 있어요. 근데 교재는 꼭 구입하지는 않으셔도 되는데 많이 사용하시는 교재들도 궁금해 하실까봐 제가 정보를 넣어봤습니다. 일단은 Scholastic Sight Word Readers가 있는데요. 이것은 이제 문장과 함께 익히기 좋아서 많이 사용합니다. 또 음원도 있기 때문에 흘려듣기를 하거나 집중 듣기를 하기에도 좋다고 생각하고요. 아니면 또 우리 아이는 쓰면서 익히고 싶다 하시면 한국식 교재도 있거든요. 또 이 사이트 워드라는 교재는요, 한국에서 만들어진 교재인데 MP3와 그다음에 엄마책, 단어카드도 제공하고 있고 또 엄마들을 위한 설명서가 있다는 게 특징이에요. 그래서 저는 writing까지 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은 이 교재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
지금까지 설명 잘 들으셨나요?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좋은 교재를 고를 수 있도록 좋은 교재들과 또 들으면 좋은 음원들, 그 다음에 사이트, 이용하면 좋은 무료 사이트들을 알려드렸는데요. 그럼 실질적으로 이렇게 좋은 교재와 사이트들을 익히셨다면 아이들을 또 어떻게 코칭하는 것이 좋을지 제가 다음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. 아직 구독, 좋아요, 알람 안 누르셨다면 부탁드리고요. 세상의 모든 엄마들을 응원합니다. Have a magical day!